누더기를 걸친 노파가 형틀에 묶인 죄인 앞을 천천히 걸어갑니다. 매서운 칼바람이 부는 형장에는 수많은 구경꾼들이 숨을 죽인 채 이 기이한 대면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죄인의 명패에는 한때 이 고을의 모든 상권을 쥐고 흔들던 대부호 최참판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거만하기 짝이 없던 최참판은 이제 피투성이가 된 채 자신을 내려다보는 노파의 발치에 머리를 조아리며 목숨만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있습니다. 노파는 그런 최참판을 향해 메마른 입술을 떼어나지막이 묻습니다. 20년 전 눈보라 치던 그 밤에 자네가 내게 했던 말을 기억하는가? 짐승만도 못한 취급을 하며 내쫓았던 그 여인이 바로 자네의 목숨줄을 쥐고 있는 이 사람이라네. 최참판의 동공이 지진이 난 듯 흔들리고 노파의 뒤로 화려한 관복을 입은 서릿발 같은 기세의 젊은 암행어사가 천천히 걸어 나옵니다. 천하를 호령하는 그 어사가 노파에게 공손히 허리를 숙이며 어머니라 부르는 순간 형장 안의 모든 사람들이 경악에 찬 비명을 질렀습니다. 도대체 찢어지게 가난하여 굶어 죽어가던 쫓겨난 씨받이 여인은 어떻게 천하의 인재를 아들로 두게 되었으며 대부호 최참판은 어찌하여 그녀의 발 아래 무릎 꿇게 된 것일까요? 이야기는 이 처절하고도 통쾌한 복수극이 시작되기 20년 전 살을 에는 듯한 추위가 몰아치던 어느 겨울밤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섣달그믐의 밤바람은 살이 찢겨나가는 듯 매서웠습니다. 굳게 닫힌 최 참판댁 대문 밖으로 보찜 하나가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그 뒤로 머리채가 헝클어진 여인, 순덕이 비명과 함께 흙바닥으로 굴러떨어졌습니다. 대문 안쪽에서는 하인들의 비웃음 섞인 욕설이 날아들었습니다. 아들을 낳지 못했으면 밥값이라도 할 것이지 어디서 부정을 타게 만들어 집안을 망조로 들게 하느냐는 호통이었습니다. 순덕은 찢어진 치맛자락을 부여잡고 대문을 향해 기어가며 울부짖었습니다.
약속이 다르지 않습니까? 아들을 낳아주면 평생 먹고 살 걱정은 없게 해주겠다더니 피덩이 같은 내 새끼 얼굴 한번 보여주지 않고 이 엄동설 안에 내쫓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녀의 절규는 담장 너머 사랑채까지 닿을 리 만무했습니다. 돌아오는 것은 대문 틈으로 쏟아진 구정물 한 바가지뿐이었습니다. 차가운 구정물을 뒤집어 쓴 순덕의 몸이 사시나무 떨듯 떨렸습니다. 그녀는 씨받이였습니다. 가난한 소작농의 딸로 태어나 입 하나라도 줄여보고자 팔려오듯 들어간 곳이 최 참판댁이었습니다. 10달 동안 뱃속의 아이만을 생각하며 온갖 멸시와 구박을 견뎌냈건만 난산 끝에 낳은 아이가 딸이라는 소식을 듣자마자 그녀는 헌신짝처럼 버려진 것입니다. 품 안에는 그들이 쥐어준 엽전 몇 푼이 전부였습니다. 그것은 위로금이 아니라 입을 다물고 살라는 입막음 비용이자 목숨값이었습니다. 눈보라가 거세지면서 순덕의 눈물마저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갈 곳 없는 발걸음은 저작거리의 장터로 향했습니다. 명절을 앞둔 장터는 늦은 시간까지 불을 밝힌 상점들로 북적였지만 그 풍요로움 속에 순덕이 머물 자리는 없었습니다. 국밥집에서 새어나오는 구수한 고기 냄새가 며칠을 굶은 그녀의 위장을 뒤틀리게 했습니다. 처마 밑에 쪼그려 앉아 언손을 호호 불고 있을 때였습니다. 장터 한구석에서 왁자지껄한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땔감을 파는 늙은 장작 장수가 어린아이 하나를 붙잡고 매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꼬질꼬질한 때가 낀 얼굴에 깡마른 몸을 한 사내아이였습니다. 6살이나 되었을까. 제 몸보다 큰 지게를 지고 있던 아이는 매를 맞으면서도 울음소리 한번 내지 않고 도끼 서린 눈으로 장작 장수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혀를 차며 지나갈 뿐 누구 하나 말리는 이가 없었습니다. 그때 아이의 입에서 뜻밖의 소리가 튀어나왔습니다. 영감님, 계산이 틀렸습니다. 참나무 장작 30단에 소나무 장작 20단이면 단양 서푼이 아니라 연냥이 되어야 맞습니다.
왜 저를 속이고 셈을 흐리려 하십니까? 매질을 하던 장작 장수의 손이 허공에서 멈췄습니다. 구경하던 사람들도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글 한자 배운 적 없을 것 같은 거짓골의 아이가 셈을, 그것도 장사치보다 더 정확하게 해낸 것입니다. 장작 장수는 얼굴이 벌게져서 헛소리하지 말라며 아이를 더 세게 걷어찼지만 아이는 굴하지 않고 바닥에 떨어진 나뭇가지로 흙바닥에 식을 써내려갔습니다. 그 필체와 셈법이 어찌나 정갈하고 빠른지 지나가던 서당 훈장님조차 발걸음을 멈추고 감탄할 정도였습니다. 처마 밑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던 순덕의 가슴에 묘한 불꽃이 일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품속에 있는 엽전 꾸러미를 만지작거렸습니다. 저 아이는 보통 아이가 아니다. 흙 속에 묻혀 있어도 빛을 발하는 진주 같은 아이다. 최 참판댁에서 쫓겨나며 받은 이 돈은 그녀가 목숨을 부지할 유일한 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순덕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돈으로 밥을 사 먹고 나면 그 뒤에는 다시 끔찍한 가난과 멸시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 어차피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는 인생이라면 차라리 도박을 걸어보고 싶었습니다. 저 아이의 총기, 저 아이의 눈빛에 자신의 남은 생을 걸어보고 싶다는 미친 생각이 그녀를 사로잡았습니다. 순덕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인파를 헤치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장작 장수의 앞을 가로막으며 소리쳤습니다. 그 아이 내가 사겠소. 장터의 소음이 일순간 잦아들었습니다. 장작 장수는 어이없다는 듯 순덕을 위아래로 훑어보았습니다. 내년은 또 뭐냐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순덕은 떨리는 손으로 품 안에 엽전 꾸러미를 꺼내 장작 장수의 눈앞에 흔들었습니다. 아이의 몸값과 지금까지 먹인 밥값, 그리고 앞으로 이 아이가 벌어다 줄 돈까지 셈해서 여기 넣었소. 이 돈을 받고 아이를 낳아주시오. 전 재산이었습니다. 그녀의 피와 눈물이 담긴, 그리고 앞으로의 생존이 달린 전부였습니다. 장작 장수는 돈주머니를 낚아채듯 받아들고 무게를 가늠해 보더니 횡재했다는 표정으로 아이의 뒷덜미를 놓아주었습니다. 흙투성이가 된 아이가 비틀거리며 일어났습니다.
아이는 고맙다는 말 대신 경계심 가득한 눈빛으로 순덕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순덕은 무릎을 굽혀 아이와 눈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도리를 풀어 아이의 꽁꽁 원목에 감아주며 말했습니다. 너는 이제 내 아들이다. 내 모든 것을 팔아 너를 샀으니 너는 반드시 천하제일의 거상이 되거나 재상이 되어 내 한을 풀어다오. 이것은 거래다. 그날 밤 순덕은 아이의 손을 잡고 마을 외곽 귀신이 나온다며 아무도 찾지 않는 다 쓰러져가는 초가삼간으로 들어갔습니다. 바람만 겨우 막아주는 그곳에서 두 사람의 기묘한 동거가 시작되었습니다. 순덕은 아이에게 선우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베풀선, 도울우. 비록 지금은 비천한 신분이나 훗날 세상을 돕는 큰 사람이 되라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전 재산을 털어 아이를 샀으니 당장 입에 풀칠할 양식조차 없었습니다. 순덕은 다음 날부터 닥치는 대로 일을 했습니다. 남의 집 빨래, 밭일, 똥오줌 치우는 허드레실까지 가리지 않았습니다. 양반집 마님들의 비단 옷을 빨래터에 얼음장 같은 물에 담가 비비다 보면 손등이 거북이 등껍질처럼 터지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퉁퉁 부어올랐습니다. 그러나 순덕은 집에 돌아와 호롱불 아래서 책을 읽는 선우의 그림자만 보아도 뼈가 으스러지는 고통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선우는 순덕의 기대 이상으로 비상한 아이였습니다. 서당에 보낼 돈이 없어 담벼락 너머로 들려오는 글 읽는 소리를 훔쳐듣게 했는데 아이는 한 번 들은 문장을 토씨 하나 틀리지 않고 모래바닥에 적어 내려갔습니다. 서당 훈장이 천자문을 가르칠 때 선우는 이미 명심보감을 깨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첫 번째 시련은 아이가 10살이 되던 해 여름에 찾아왔습니다. 마을의 대지주가 주최하는 백일장에서 양반집 자제들을 제치고 넉마를 입은 선우가 장원을 차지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심사위원들이 글의 기계와 필력에 감탄하여 장원을 뽑아놓고 보니 그 주인이 천한 거지 아이였던 것입니다.
대지주는 노발대발했습니다. 감히 천한 것이 양반들을 능멸했다며 하인들을 시켜 선우를 멍석말이했습니다. 순덕이 소식을 듣고 달려갔을 때 선우는 피투성이가 된 채 흙바닥에 내버려져 있었습니다. 순덕은 피를 흘리는 아들을 업고 돌아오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우는 대신 아들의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똑똑히 기억해라. 이 나라 조선에서는 힘없는 자의 재능은 죄가 된다. 내가 저들을 밟고 올라서려면 그저 글을 잘 짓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저들의 법과 논리로 저들을 꼼짝 못하게 만들 힘을 길러야 한다. 그날 이후 선우의 눈빛은 달라졌습니다. 단순히 글을 읽는 것을 넘어 세상의 이치와 법전, 그리고 돈이 흐르는 길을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은 유수와 같이 흘러 어느덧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10년은 순덕에게는 뼈와 살을 깎아내는 고행의 시간이었습니다. 선우가 읽어야 할 책값을 마련하기 위해 순덕은 자신의 머리카락을 잘라 팔았고 나중에는 한쪽 눈의 시력마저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밤새 삭바느질을 하느라 침침해진 눈을 비비며 바늘귀를 꿰던 어느 날 밤, 선우가 책을 덮고 순덕의 거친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이제 그만하십시오. 소자가 장사라도 하여 어머니를 모시겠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가난, 공부가 다 무슨 소용입니까? 하지만 순덕은 잡힌 손을 뿌리치며 불호령을 내렸습니다. 내 눈이 멀고 내 몸이 부서져도 좋다. 나는 너를 샀다. 너는 내 아들이기 이전에 내 인생을 건 투자가 아니더냐. 어미의 투자를 실패로 만들 셈이냐. 내가 과거에 급제하여 금이환양하는 그날까지 나는 죽어서도 눈을 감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모성애를 넘어선 한 맺힌 여인의 처절한 집념이었습니다. 선우는 어머니의 그 서슬 퍼런 다짐 앞에 다시 묵묵히 책을 펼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양에서 과거 시험이 열린다는 방이 붙었습니다. 드디어 때가 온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를 보러 한양까지 갈 노잣돈은커녕 짚신 한 켤레 살 돈도 없었습니다. 순덕은 장롱 깊숙한 곳에서 꼬깃꼬깃해진 종이 한 장을 꺼냈습니다.
그것은 10년 전 최 참판 댁에서 쫓겨날 때 그녀가 몰래 챙겨 나왔던 땅 문서였습니다. 사실 그 땅은 쓸모없는 자갈밭이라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곳이었지만 순덕에게는 마지막 보루였습니다. 그녀는 그 땅 문서를 들고 최 참판의 경쟁자인 박대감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당돌하게 제안했습니다. 이 땅을 담보로 돈을 빌려주십시오. 만약 내 아들이 이번 과거에서 장원급제를 하지 못한다면 이 땅뿐만 아니라 제 아들을 대감마님의 종으로 바치겠습니다. 평생을 대감마님 댁 마당 쓸고 장작 패는 노비로 부려도 좋습니다. 박대감은 코웃음을 쳤지만 당돌한 눈빛의 노파와 그 뒤에 서 있는 청년의 기골이 장대함을 보고 묘한 흥미를 느꼈습니다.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에 박대감은 노잣돈을 내어주었습니다. 그렇게 선우는 어머니의 목숨과 자신의 자유를 담보로 한양길에 올랐습니다. 순덕은 아들을 떠나보낸 뒤 매일 새벽 정화수를 떠놓고 비나이다를 외쳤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마을 어귀의 당산나무 아래서 아들이 떠난 북쪽을 향해 절을 올렸습니다. 무릎에 피부가 벗겨지고 이마에 피가 맺혀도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미친 노파라 손가락질했지만 그녀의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아들이 금이환양하는 그날 자신을 버린 최참판과 자신들을 멸시한 세상 사람들에게 보란 듯이 복수하는 그날만을 꿈꾸며 버텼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 계절이 바뀌고 다시 찬 바람이 불기 시작할 무렵이었습니다. 마을 입구에서 요란한 꽹과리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순덕은 밭을 매다 말고 호미를 쥔 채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마을 어귀로 달려나갔습니다. 멀리서 붉은 깃발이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깃발 아래 백마를 탄 관복 차림의 사내가 보였습니다. 꿈에 그리던 아들 선우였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선우의 뒤를 따르는 관군들의 행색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금이환양하는 행렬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무언가 잡으러 온 사람들처럼 살기등등한 기세로 최 참판의 집 쪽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잔치가 절정에 달한 최 참판댁 앞마당은 술과 고기 냄새로 진동했습니다.
굶주린 백성들이 담장 밖에서 마른 침을 삼키는 동안 담장 안에서는 기생들의 치맛자락이 펄럭이고 풍악 소리가 드높았습니다. 최참판은 술에 취해 붉어진 얼굴로 거드름을 피우며 자신의 환갑을 축하하러 온 고을 사또에게 금송아지 뇌물을 건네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맑은 하늘에 마른 번개 같은 고함 소리가 떨어졌습니다. 암행어사 출두야. 대문이 박살나듯 열리며 수십 명의 역졸들이 성난 파도처럼 밀려들어왔습니다. 흥겨웠던 잔치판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비명소리와 그릇 깨지는 소리가 뒤섞인 가운데 역졸들의 몽둥이가 부정부패한 탐관오리들의 등짝을 내리쳤습니다. 혼비백산하여 개구멍으로 도망치려던 최참판의 뒷덜미를 낚아챈 것은 다름 아닌 서슬 퍼런 눈빛의 선우였습니다. 선우는 마패를 번쩍 들어올리며 사자후를 토했습니다. 죄인 최만석은 어명을 받으라. 형틀에 묶인 최참판은 억울하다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기에 환갑잔치에 재를 뿌리느냐. 나는 뇌물을 준 적도 백성을 괴롭힌 적도 없다며 오리발을 내밀었습니다. 선우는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품 안에서 장부 하나를 꺼내 던졌습니다. 그 장부에는 지난 20년간 최참판이 소작농들의 고열을 쥐어짜고 관아에 뇌물을 바쳐온 내역이 낱낱이 적혀 있었습니다. 심지어 20년 전 흉년에 쌀을 빌려간 소작농의 딸들을 강제로 팔아넘긴 인신매매 기록까지 나오자 구경하던 백성들은 돌을 던지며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최참판은 끝까지 발악했습니다. 증거가 있어도 나는 양반이다. 천한 것들의 말만 믿고 양반을 능멸하다니 네 놈이 진정 어사라 할지라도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 그때였습니다. 선우가 천천히 관모를 벗고 최참판의 눈앞으로 얼굴을 들이밀었습니다. 이 얼굴을 잘 보아라. 낯이 익지 않은가. 최참판은 숨을 헐떡이며 선우의 얼굴을 뜯어보았습니다. 어딘가 익숙한 눈매, 고집스러운 입술. 기억의 저편에서 누군가가 떠오를 듯 말 듯 했습니다.
선우가 나지막이 덧붙였습니다. 장터 장작 장수에게 매를 맞던 그 거지 아이가 바로 나다. 네 놈이 짐승만도 못하다며 쫓아낸 그 여인이 목숨을 걸고 키운 아이가 바로 나란 말이다. 최 참판의 얼굴이 백지장처럼 하얗게 질렸습니다. 설마 네 놈이 그때 그 거지 새끼란 말이냐? 믿을 수 없다는 듯 중얼거리는 최 참판 앞으로 가마문이 열리며 순덕이 걸어 나왔습니다. 비단옷을 입었지만 그 눈빛만은 20년 전 쫓겨날 때의 그 도끼를 그대로 품고 있었습니다. 순덕은 최 참판 앞에 서서 싸늘하게 내려다보았습니다. 알아보겠는가? 자네가 아들을 못 낳는다며 엄동설 안에 내쫓았던 순덕일세. 내 전 재산을 털어 산 이 아이가 오늘 자네의 목을 치러 왔네. 이것이 바로 자네가 무시했던 인과응보라는 것일세. 최 참판은 부들부들 떨면서도 마지막 꼬투리를 잡고 늘어졌습니다. 하? 그래봤자 네 놈은 근본 없는 천출이다. 족보도 없는 놈이 어사가 되었다니 이것은 국법을 어긴 것이다. 내 아들도 아닌 남의 자식을 데려다 키운 주제에 어디서 큰 소리냐. 바로 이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 선우가 손짓했습니다. 포졸들이 밧줄에 묶인 노파 하나를 질질 끌고 나왔습니다. 머리가 하얗게 샌 늙은 산파였습니다. 그녀를 보자마자 최 참판 옆에 꿇어앉아 있던 본처 최 참판댁 마님의 눈이 뒤집힐 듯 커졌습니다. 산파는 형틀 앞에 머리를 찧으며 피를 토하듯 고백을 시작했습니다. 날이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20년 전 저 마님께서 시키셨습니다. 순덕이가 낳은 아이는 딸이 아니라 사내 아이였습니다. 마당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순덕의 다리가 휘청거렸습니다. 산파는 울며불며 말을 이었습니다. 마님께서는 서출이 대를 잇는 꼴은 못 본다며 갓 태어난 사내 아이를 죽은 여자아이 시신과 바꿔치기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산 핏덩이를 멍석에 말아 장터 거지 소굴에 내다버리라 하셨지요. 제가 그 아이 발목에 붉은 점이 있는 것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순덕은 비명을 지르며 선우에게 달려들어 바짓단을 걷어 올렸습니다. 선우의 오른쪽 발목에는 선명한 붉은 반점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순덕의 입에서 짐승의 울부짖음 같은 통곡이 터져나왔습니다. 하늘이시여, 내가 장터에서 돈을 주고 산 아이가 내가 그토록 그리워하며 가슴에 묻었던 내 핏줄이었다니. 어미의 본능이 핏줄을 알아보고 그 똥물 튀기는 장터 바닥에서 너를 낚아챘구나. 순덕은 아들을 끌어안고 오열했고 이를 지켜보던 백성들도 포졸들도 심지어 선우조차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천륜을 끊으려 했던 최 참판 부부의 악행이 드러나자 구경하던 백성들이 몽둥이를 들고 형장 안으로 난입하려 했습니다. 선우는 눈물을 훔치고 다시 서릿발 같은 어사의 눈빛으로 돌아와 판결을 내렸습니다. 죄인 최만석과 그 처는 하늘이 맺어준 천륜을 인위적으로 끊으려 했고 제 자식을 짐승처럼 내다버린 반인륜적인 죄를 저질렀다. 또한 수많은 백성의 고혈을 빤 죄, 그 무엇으로도 씻을 수 없다. 이에 두 사람의 모든 재산을 몰수하여 핍박받은 소작농들에게 나눠주고 두 죄인은 곤장 100대를 친 후 천리밖 외딴 섬으로 유배를 보낸다. 다시는 육지를 밟지 못하게 하라. 곤장 소리가 형장에 울려 퍼질 때마다 백성들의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최 참판 부부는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고 기절했지만 곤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화려했던 기와집은 허물어지고 곳간은 활짝 열려 굶주린 이들에게 곡식이 돌아갔습니다. 모든 것이 정리된 후 순덕과 선우는 옛날 자신들이 살았던 다 쓰러져가는 초가집을 찾았습니다. 그곳 아궁이 앞에 앉아 순덕이 말했습니다. 아들아, 나는 너를 샀다고 생각했다. 내 한을 풀어줄 도구로 너를 샀다고 생각했어. 헌데 하늘은 내게 잃어버린 보물을 되찾아 주었구나. 선우는 어머니의 거친 손을 자신의 볼에 비비며 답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가 사신 것은 저의 재능이 아닙니다. 얼어 죽어가던 제 생명을 사신 것이고 버림받은 저에게 사랑을 사주신 것입니다. 제가 어머니의 아들이어서가 아니라 어머니가 저를 포기하지 않으셨기에 제가 있는 것입니다.
두 모자는 서로를 부둥켜 안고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밖에는 겨우내 얼었던 땅을 녹이는 봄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 비는 지난 20년의 고통과 한을 씻어내리는 듯 했습니다. 쫓겨난 씨받이와 버려진 천재 아이, 세상 가장 비참한 곳에서 만난 두 사람은 사실 세상 그 무엇보다 끈끈한 핏줄로 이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